얼만큼 밝은지 테스트. 와, 괜찮네. 오케이, 끝. 우선 간단하게 준비물 소개부터 먼저 할게요. 자, 요거 배터리 사양은요, 보시면 12V 12A, 무게는 한 3.7kg, 4kg 나갑니다. 그 다음에 요 반찬통 집에서 몰래 들고 왔어요. 반찬통. 그 다음에 요거 집어등, 그 다음은 뭐 전기 테이프, 칼, 그리고 요 전기선. 좀 빨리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해놨어요. 요 선도 이렇게 다 따놓고, 그리고 요거 버튼도 조립을 좀 해놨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고정 핀도 가조립 해놨고요. 먼저 뭘 하느냐, 일단 빨간색은 플러스 극 해서 조립을 좀 해줄게요. 이런 식으로 조립. 칼 대고 이렇게 선을 돌리면 이쁘게 절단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약간의 힘을 주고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. 그 다음에 뭘 하냐, 이 빨간 선은 두 선 중에 아무 한 선은 다이렉트 연결하면 돼요. 이렇게 여기 아까 구멍 뚫어준대. 근데 한쪽 선은 이 버튼이 작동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선 하나, 그리고 여기 선 하나 연결시켜 줘야 돼요. 서로 안 부딪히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새끼 꼬듯이 살짝만 감싸주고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. 원래 납땜하는 게 좋은데 납땜기가 없어요. 가난한 유튜버의 삶. 쨍쨍하게 감아주면 됩니다. 그냥. 좋다. 자, 요대로 뚜껑을 닫으면 안 되고 요 구멍에 오케이. 어떻게 붙으면 안 되는데.
자, 뚜껑 닫아줍니다. 그 다음에 요 선은 잠깐만, 어느 게 빨간 선이 있지? 아, 이게 빨간 선. 되는지 안 되는지 해볼게요. 안 되네. 자, 불은 나오니까
그냥 파란색은 파란색끼리 이쁘게 감아주되 전기 테이프로 마무리해줘요.
이렇게 해서 나중에 수분이 물기가 안 들어가도록만 깔끔하게 꽉꽉 눌러줍니다. 그리고 또 반대쪽.
꽉꽉 꽉꽉 됐고. 좋다.